<laughs> 저 유튜브도 진짜 웃겼는데 대본을 그대로 가져가서 그대로 읽은 <laughs> 사람이 있는 거야.
허락을 받아 제작된 영상이에요. 허락한 거 없어 뭐래? 막 이러면서.
유튜브를 시작한 지 2년하고 3개월이 됐다. 처음 2개월간 우리의 구독자는 20명에 불과했고 첫 댓글이 달린 것도 2달이 지난 뒤였다. 우리 채널은 아주 오랫동안 개미 똥만한 채널이었고 그래서 난 우리가 금방 망해서 없어질 줄 알았다. 유튜브를 이렇게 오래 할지도 몰랐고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줄지도 몰랐으며 출판을 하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 인생이란 정말 알 수 없는 것이다. 1년 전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다. 처음에는 나같이 평범한 사람이 무슨 책이냐며 손사래를 쳤으나 사실 마음속 깊은 곳으로는 드디어 때가 왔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필력과는 별개로 난 항상 글 쓰는 걸 좋아했기 때문이다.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나레이션 형식을 택한 것도 아마 그 때문일 것이다. 일기처럼 쓴 글을 통해 나의 생각과 가치관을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다. 그렇게 난 2년이 넘도록 매주 마감에 시달리게 된다. 왜 이런 고통을 자초한 것인지 가끔 자괴감이 들기도 하지만 아무튼 글쓰기는 이미 내 일상이나 마찬가지였다. 매일 쓰는 원고에 출판 원고 몇 장 더해진다고 큰 대수일까 싶었다. 결국 난 출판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렇게 3개월이 흐르고 6개월이 흐르고 9개월이 흘렀다. 그리고 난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출판에 대해서는 쥐뿔도 모르고 있었다. 여유롭게 책에 넣을 대본들을 모으던 나는 마감 4달 전부터 원고를 수정하기 시작했다. 그때 깨달은 건 유튜브용 원고가 도저히 책으로 낼 수 없는 수준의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마감까지 4달이 남았는데 수정해야 할 원고도 새로 써야 할 원고도 산더미였다. 똥줄이 탔다. 원고 수정을 위한 칩거는 불가피했고 마감이 가까워질수록 다크서클은 점점 깊어져 갔다. 그렇게 원고가 거의 끝나갈 무렵 아직 삽화 작업이 남아있다는 걸 알게 됐다. 망했다. 처음 책 제안을 받았을 때 글 그림을 모두 내가 하겠다고 씨부렸는데 그때의 발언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이다. 일주일 안에 모든 일러스트를 다 그려야 하는 상황이었고 난 이미 2달째 수면 부족에 시달리고 있었다.
삽화 20개를 다 그렸잖아요. 이게 사람 할 짓이 아니여.
결국 용병을 소환하게 됐다. 나의 영원한 동반자이자 노예인 동생 망고로아다.
아니, 자기 책 내는
아유, 죽겠어 나 지금. 바로 살려주세요.
저도 지금 여기 갇혀서 그림만 그린 지 일주일째니까.
로아를 소환해 일부 삽화를 맡기자 놀라운 결과물이 출력됐다. 이렇게 일주일 만에 삽화 20장과 표지를 비롯한 모든 일러스트를 완성할 수 있었다.
일러스트 석사 나온 여자라고.
본격적인 집필을 시작한 지 4개월째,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인고의 시간이 지나가고 마침내 책이 완성됐다. 이제 모든 것이 내 손을 떠났으니 편하게 쉴 일만 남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감리와 마케팅 일정이 남아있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네, 인터뷰하러 갑니다. 웅진에 가가지고 인터뷰하고 책 얘기 좀 하고. 아, 인터뷰 준비 많이 못했는데.
첫날은 파주에 있는 웅진사옥에서 책 관련 인터뷰를 했다.
에디터님께서 데리러 온다고 하셨는데
에디터의 얼굴을 본 건 첫 미팅 이후 세 번째다.
안녕하세요.
항상 전화와 카톡으로 교류하기는 했지만 이렇게 오랜만에 얼굴을 보니 마치 초면인 듯한 기분이 신선했다.
아빠한테 데려다 달라고 그랬는데 그냥 지하철 타고 가라 그래서. 네. 거의 가족이 다 붙어서 했어요. 동생도 영국에서 계속 시다바리로 일하고 있고 지금 사인을 만들어준 거예요. <laughs> 약간 아이돌 사인처럼 만들려고 했는데 올드하고 고리타분하다. 늙은이들이나 하는 사인이다. 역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잘 만들었어. 출판도시 입성. 빨간 펜 아니야. 내가 싱크비 응진을 다 보고.
인터뷰 장소는 넓고 쾌적했다. 솔직히 인터뷰를 한다고 했을 때 폰으로 대충 찍을 줄 알았는데 조명까지 준비되어 있어 좀 놀랐다.
리틀 타네요. 타네가 뉴질랜드 신화에 나오는 그 숲의 신이에요. 그래서 작은 숲의 요정이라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이상한 사람들.
나이 값을 하는 어른은 어떤 것 같으세요?
청춘이 항상 찬란하잖아요. 근데 잘 나이를 먹는 사람은 어제보다 오늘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그런 믿음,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오늘이 최고의 날인 것 같아요. 좋은데? 감사합니다.
5시간 걸려서 온 것 치고는 인터뷰가 너무 빨리 끝나서 마지막으로 원고나 한 번 더 체크했다. 사실 더 이상 고칠 건 없지만 원고를 확인하는 모습이 좀 프로페셔널해서 영상으로 담아봤다.
이제 28일에 먼저 들어가서 다음 날부터 서점에 책이 뿌려 배송이 시작되는 거예요.
선구매 하시는 거네요. 28일에 하시면.
굿즈 같은 경우에 야채망, 알라딘이 쟁반
알라딘
진짜 신기한 굿즈인 것 같아요. 네.
시골에 어울리는
이런 저희가 일단 200개씩 준비하긴 했는데
몇 개씩 나가요? 200개? 많이 없네요. 거의 아이돌 티켓팅 수준인데? 성원에 힘입어서 다 소진됐습니다.
마감됐대요.
그 말 한마디를 하고 싶어요. <laughs> 좋잖아요. 소진 안 되고 영원히 남아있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소진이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다 보니까 그대로 서점에 쌓이거나 출판사로 다시 돌아오거나.
진짜 눈물 난다.
네.
아, 저 포스터 혹시 나눠주는 거 가능한가요? 그거? QR코드로 찍으면 이름 적어주시면 직원통 보내드립니다. 약간 이렇게. 아, 구독자분들 반응해 주셔야 되는데.
이러고 끝이면 좋겠지만 다음 날은 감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파주를 찾았다. 파주는 군사분계선을 경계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개성시와 접하고 있다. 출판을 위해 이곳까지 계속 걸음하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출판이 이렇게 빡세다.
오, 녹두.
저 예약 2명.
안녕하세요. 손을 씻을 때가 있나?
네.
아, 네. 손만 씻고 올게요. 오, 오늘
오늘의 스프. 내나는
제가 사실 채식을 하지만 난 처음에 아까 딱 가져오셨는데 아, 또 이 채식인가. <laughs> 근데 맛있다. 뭐 이렇게 했는데 맛있는 거 처음 봐.
그죠? 그러니까 여기 소스가 진짜 레전드 맛이야.
아니, 비트가 왜 이렇게 맛있지?
드십시오.
근데 셋째는 저랑 일을 하잖아요. 거의 이제는 막 동업자이자 막 복잡한 관계야. 제가 각 수익을 까먹고 안 줘. 나한테 이제 연락이 와요. 돈 안 넣었더라?
무서워.
아, 넣을게 그러더니 아, 괜찮아. 그래서 언니 돈이 다 내 돈이지 뭐. 그 집도 다 내 거 될 건데 <laughs> 내 집도 다 내 거야.
멋있다.
뭐가 멋있어?
멋있다. 언니가 있거든요, 저도. 그치? 언니도 내 돈이지.
<laughs> 야, 동생들 이렇다. 근데 동생들은 내 돈 아니야.
동생도 언니도 아니지. 동생도 어떻게 코무드 뺏어요, 왜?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뭐가 코가 묻어? <laughs> 코가 큰 지가 언젠데 코가 왜 묻어? <laughs> 동생 무서워, 씨. 감리하러 온 거죠? 감리가 근데 정확히 뜻이 뭐예요?
인쇄 감리는 인쇄될 원고의 퀄리티를 감독하고 관리하는 일이다. 그리고 그 작업은 인쇄소에서 이루어진다.
감사합니다.
확인해야 되는 건 표지, 본문, 띠지, 엽서였는데 그것들을 기다릴 때는 3층에서 대기해야 됐다. 표지 한번 보고 3층으로 올라가서 기다리고 본문 한번 보고 다시 3층으로 가고 본문을 다시 본 다음에 또 3층으로 가는 식이었는데 꼭 이렇게 3층과 1층을 오가야 하는 것인지는 잘 알 수 없었지만 아무튼 이곳의 모든 분들은 하체가 튼튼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응.
아, 분쟁을 간 적은 있죠.
막.
박완서 선생님 소설 다 읽어가지고 더보기에 막 웅진 지식하우스에 뭐 허락을 받아 제작된 영상이 우리 허락해준 적 없는데 뭐래? 막 이러면서.
<laughs> 저 유튜브도 진짜 웃겼는데 대본을 그대로 가져가서 그대로 읽는 <laughs> 사람이 있는 거야. 아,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
와,
그 얘기잖아.
아, 진짜 재밌는 분들이 많.
대본을 그대로 다 읽는 거야. 근데 뭐 그냥 냅뒀어. <laughs>
유튜버들이랑 책을 만들어서 힘든 건 없고 사람의 차이.
저만 말 안 듣는 거예요?
아니 뭐 안돼 안돼 막 사실 그래서 편집자가 있는 거거든요.
<laughs> 나라고 생각하니까. 맞아요. 에디터가 제 3의 눈으로 봐줘야 되는 거지.
이제 작가는 저 사람 뭔데 내 걸 다 지우지? 라고 생각하고 편집자는 아, 다 깔끔하게 지워놨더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다시 살리는 거야.
재미없다니까! 막 이런 아
<laughs>
감리는 순조로웠다.
진짜 조금 조금 밝아지네, 색이. 네.
훨씬 이쁘다.
미미한 차이인데 다르다.
모니터상의 색상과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감리가 힘들어서 빨리 끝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인쇄라는 게 그렇다.
나 저번에 빡빡 머리 밀었다는 그거 보니까 배대시 뭐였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어떤 걸 해가지고
대체 이분은 어떤 삶을 <laughs> 살아온 거야? 근데 거기다가 좋아요를 1000개를 누르는 거야.
천매에 궁금한 거지.
<laughs> 그때는 좀 치기 어렸을지 모르는데 그 지나고 보니까 그 치기가 다행이더라고. 그래서 철없이 굴어도 되는 것 같아, 좀 20대 때는.
맞아요. 20대. 그래서 제가 작가님 책 원고에서 제일 좋아하는 문장이 그거예요. 나는 이 모든 걸 이루고 여기 시골에 있지만 새로운 기회가 오면 언젠간 이 손에 쥔 걸 다 버리고 떠날 거다.
버리고 또 떠날 것이다.
뒤돌아보면 억울하긴 하지만 이 모든 전철을 꼭 겪었어야 됐을 것 같다. 내 인생에.
아, 맞아. 이틀 막 외웠어, 어떡해.
그게 몇 페이지에 있는지도 알 수 있어요. 그게 아마 두 번째 원고의 첫 번째 그림 밑장에 있을 거예요.
약간 소름.
<laughs> 네?
갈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표지 색상을 확인한 뒤에 모든 절차가 끝났다. 이제 모든 건 여러분에게 달렸다. 우여곡절 끝에 탄생한 저의 첫 에세이, 이렇게 살면 큰일 나는 줄 알았지는 6월 28일 오늘부터 온라인 구매가 가능하며 6월 29일부터는 오프라인 구매가 가능하니 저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까운 서점이나 온라인 서점을 방문해 주시기를 바란다. 한 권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아, 책 이렇게 손이 많이 못 치우시고.
<laughs> 제가 너무 많이 괴롭혔죠? 그죠? <laughs> 제가 작가님을 괴롭혔다.
아, <laughs> 테러해주세요.
<laughs> 절요?
<laughs> 에디터님 그렇게 안 했으면 책이 퀄리티가 좀 처참하게 나왔을 것 같더라고. 유튜브랑 다른 맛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비하인드 스토리.
작가님이 이렇게 막 이런 얘기?
너는 왜 그러고 살고 있니? 야, 그래.
네, 그리고 거기 안에 되게 단단한 심지가 있어요. 그 작가님의 삶의 철학이 다 묻어나기 때문에 모든 꼭지에. 근데 그렇게 되게 소신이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건 언제나 재밌어요.
이렇게 살면 큰일 나는 줄 알았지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다. 나도 한때는 미래를 단단히 준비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렸다. 그러나 인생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았고 결국 아무런 준비도 못한 채 오늘을 맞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은 어느새 나와 닮은 결을 지닌 무언가가 되었다. 준비와는 상관없었다. 그건 아마도 인생이야말로 준비와는 가장 거리가 먼 것이기 때문일지 모른다. 오늘도 나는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아닌 얼렁뚱땅한 하루를 보냈고 미래를 보장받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더 이상 미래를 준비하려 아등바등하지 않는다. 내 삶을 믿고 그저 오늘을 살아가는 것, 살아보지 않은 내일보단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에 충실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내일을 준비하는 내 나름의 최선이니까. 어떤 책에선가 신은 이 세상에 80억 명의 삶으로 소설을 쓰고 있다는 글을 본 적이 있다. 때로 보통의 삶은 소설보다 더 소설 같으며 감동적이고 위대하며 유쾌하다. 그것을 알게 된 이후로는 굳이 소설가가 되겠다는 생각은 접었던 것 같다. 그보다는 나의 삶을 통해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지켜보고자 했다. 2년 전 시골로 귀촌을 했을 때 나는 때이른 은퇴를 했다는 심정이었고 이곳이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이라고 여겼다. 그런데 이곳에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사람들과 소통했고 새로운 경험을 했으며 책까지 쓰게 됐다. 마지막 장이라고 생각하고 펼친 곳에서는 제2의 인생이 기다리고 있었다. 한때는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인생이 막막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삶은 미지의 것이기에 오히려 너무 겁낼 필요도 섣불리 포기할 필요도 없다는 걸. 그것은 뜻밖의 불행만큼이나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오기도 하는, 뜻대로 되지 않아 오히려 다행이었는지도 모를 그런 시간들이었다. 구독자님들을 비롯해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다. 오늘의 날씨, 덥다, 느낀 점. 항상 다른 책의 구절을 인용하다가 내가 쓴 책의 내용을 영상에 담는 감회가 새롭다. 구독자분들 덕분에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룬 셈이다. 내가 구독자분들로부터 많은 용기를 얻었듯 책을 읽는 모든 분들도 이로부터 작은 위안과 공감을 얻을 수 있길 바란다.